어? 기적의 익은 조합이잖아.
탔습니다. 보이스백.
걔 원래 없었어요, 로라스?
나 있는 줄 알았는데?
예.
<laughs> 없었다는 게 더 놀랍네.
시바가 어디 있을까?
딱이네.
우리 이걸 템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하다못해 레이더라도 끼고 오든가 평타는.
아, 뭐야.
어허.
아, 타워 미치겠네. 이걸 텐 좀 커왔네.
되나? 아, 안 죽겠다.
미안하다, 나한테 오나?
아, 진짜 몽환 좀 개연하네 저거.
저 큰일 났다.
진짜 진짜다. 아, 나이스.
<laughs>
시바가요?
제발 할 수 있다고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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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자가 나 죽인다.
도도님도 살 수 있나?
<laughs>
잠깐만, 나 없어.
아이고, 좆됐네, 이거. 좆돼버렸어.
씨.
어,
트리플 당했어.
뒤에 뒤에 씨발 뒤에 씨발 뒤에 씨발.
어씨. 우후후. 아이.
큰일 났다. <laughs> 굳었다, 이거. <laughs> 개말렸다. <laughs> 현재 0K 로라스.
씨발. 이게 게임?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laughs> 아이작 개피.
인공 딜러 인공 제발. 아.
아,
아, 나 궁이 없었어.
마무리가 안 된다.
심하다.
어, 씨발, 이게 단단해.
씨발, 컷!
벌써 1티 샀어? 아, 내 플로.
어, 네. 아이작 컷!
아, 터졌다.
아, 뭐야, 컴퓨터.
아, 나 죽는다. 어.
나도 죽어요. 살려주세요.
어, 저기 안 맞아. 응.
아,
아, 저기 안 좋네.
이글이 저 원딜로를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지저분한 시바가.
시바 안 보여요. 오른쪽.
자다.
이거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정면이네.
시바 정면.
결국은 알아서 깨지.
아, 티샷 진짜 계열받네, 저거.
어, 티자 번지. 죽나?
어, 디아나 완전 개피.
아, 안 죽네. 그러게요. 타나토 스캔.
나이스.
와, 쓰레기 왜 이렇게 쓰네?
어, 나 양클 없는데?
저 엘프 개핀데 저거.
아,
자,
아, 닭다리.
잘못했어요. <coughs>
아, 아파.
살았, 어,
티자 짤. 여기 시바 돌아갔어요. 여기 시바 간다.
우리
시바 가요, 시바. 맞다.
뭐야 이거.
뭐야?
어디 갔어요?
아니, 미친. <laughs>
맞다가 저거로 좋게 되냐 무슨.
자, 야, 우클릭 상향 좀. 어, 안 돼, 연대기!
제발 엔더치기.
아, 이거 나도.
오!
아, 아이작 아깝네.
네, 슬슬슬슬, 스페!
나이스.
아, 답답 또 캔 됐어.
어, 나이스, 뻘공.
아, 개꿀 개꿀.
그럼 아무것도 아니다.
정신 잠깐
어, 먹었네.
아, 나이스. 왜 부른 거야 근데?
제가 부른 거 아닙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laughs> 미친. 날파리 개기다가 죽었다.
아이고,
아, 뭐야, 시바
야, 죽었어?
아, 어, 거의
개기다가 죽었어. 절개 맞고 억하고 죽었어.
별개 당해버렸는데, 벌레. 어, 이거 찐인가?
아, 이거 망했는데.
이거 찐이네?
날파리 컷.
아, 저 짭인 줄 알았는데.
아, 난 번지할 줄 알았는데.
어, 얘,
뭐 하도 따라오는 게 많아서.
살려줘!
<coughs> 시바 평타 맞고 내려가 버린 거야, 번잘라다가.
아.
내 시바, 내 뒤에 시바, 내 뒤에 시바, 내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티저 때문에 계속 답소리 캔대네. 개빡치네.
이고. 그냥 용성을 떠버릴 걸, 아, 용성이란다.
안돼, 무력.
내가 공을 떠버릴 걸 그랬네.
아이고, 티아라 잡아줄 사람.
레벨 짤?
아, 뭐야. 마우스 켜서 안 들어가. 잡았다.
어, 뒤에 씨발! <laughs> 좋됐다.
진짜 자극해 보인다. <laughs>
기상창! <laughs>
개웃기네.
그렇지. 아, 저기 저렇게 되냐. 다 잡아버렸. 나이스. 멋지다, 멋져.
믿을 건 이사벨밖에 없다.
다 먹어.
<laughs>
아유, 탱커들이 1장을 더 가서 탱커 쪽에서 딜을 하는 건 어떨까? 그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좋습니다. 우리 딜러 라인에서 믿을 건 이사벨밖에 없어. 이거 로라스랑 이거 사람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 로라스 보여줄 거라 믿습니다.
뭐야, 이건.
레그람이요, 이제.
네.
트루퍼 한타를 먼저 해야겠네.
아니.
하다 망했어요.
시바 있다, 여기. 뭐야. 아, 나 펀지 당한다, 나?
아, 안
나 펀지 당한, 아이작도 같이 펀지했네?
아, 개피. 잡았다. 투차.
컷.
티엔 잘 버텼어.
아, 잠깐만, 죽었어.
아, 잡았습니다.
뭐야, 잡기 당했어, 얘?
시바 잘랐어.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티저 죽어서 다행이다. 잠들 뻔했네.
그냥 바욱으로 터트렸어. 2400 한 대만! 침도 못 묻혔네.
여러분 지금 3명 리스폰, 3명 리스폰.
<laughs> 그냥 올라갈 거다, 너. 눈치 챙겨.
나도 한 번만 살려줘.
강투 한번 가능.
와, 이 몽환충! 이씨, 미친.
강투창!
눈치 챙겨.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가.
아니, 상기 아니었어. 옆에, 옆에.
어, 저런.
아, 도망가.
아이.
날파리 도망. <laughs>
아이고, 이거라.
이거 잡기 <laughs> 당했어.
저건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
아, 진짜 근데 저 모관총 진짜 역겹네.
나이스.
씨발 컷, 씨발 컷.
그래서
진짜 쓰레기니? <laughs>
뭐?
아, 좋됐다 이거.
아이씨. 아, 존나 귀찮게 한 디아나.
여러분의 은총 덕분에 살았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씨. 어?
네.
잡기 당하고 있었어.
하지만 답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공지, 공지, 공지 초록, 공지 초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예.
바로 조금 줍시다.
도와줘, 도와줘.
어, 씨발, 알겠다. 씨발, 은신.
어예.
그렇지, 이거라, 넌 할 수 있어.
보여줘야지 이걸.
그렇지.
어야, 트루 미친 새끼. 트루 개피, 트루 개피.
어예.
이거 안 터져 이거. 컷?
뭐 찐이었네?
나이스 왜 이렇게 세요, 딜.
어.
몽환충 날린 폼 예사롭지 않더라고.
아, 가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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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뭐야.
아,
엘프 안 죽네, 미친. 아, 이럴 때 진짜 맥시멈 쓰고 싶다.
왠지 모르겠지만 2,400원 있어서 flex 해버렸지 뭐야.
지금 현재 이글과 <laughs> 로라스의 딜량을 합친 것보다 이사벨의 딜량이 더 높은.
1장이었는데 2장이 돼버린 마술.
<laughs>
<laughs>
그래, 깝치지 말아야겠다. 도망가겠다.
이거 오른쪽에 있었네. 왼쪽 잡을 줄 알았는데.
까뜨까뜨.
<clears throat>
맥시보쿠.
이게 왼쪽에 다 있네.
안녕히 가세요. 이글레.
너 살렸어. 너 뱅고 있지?
어? 이거 살렸네?
아하. 몇 개를 맞는 거야.
어, 나 양클 없는데 터졌다, 이거, 씨.
야, 까비 까비.
어?
아, 씨. 아, 이걸 때문에 괜히 얻어 걸렸네, 씨. 망했네. 이사벨 사나?
됐다. 아!
아, 하나밖에 안 걸렸어, 하나밖에 안 걸렸어.
이사벨 겨우 살았어. 아이고.
아, 모아스 딱 걸렸어. 아!
도망쳐, 로라스.
살겠죠, 그쪽은?
아, 제발!
아니,
어, 살았다, 살았다.
아, 숨 참아, 숨 참아, 숨 참아.
또 나왔다.
내 이제 플로가 죽을 일밖에 안 남았어.
아이고야, 아, 이거, 뭔가 안 산 거 같아가지고 그냥 보러 왔는데. <laughs> 내 몸이나 살릴 걸 그랬네.
<laughs> 아, 모아스 안 걸렸으면 그거 되는데.
양간 찍고 죽을 뻔했네. 너 비세피잖아, 아이자. 쓸래? 앱으로 올라와라, 너 올라와라.
이사벨.
올라오면 너 죽는다.
쓰레기 없는 찐따이다, 저 새끼.
어? 이게 맞네. <laughs>
국 먹진 않았겠지, 설마?
악보다 맞아라.
<laughs> 로라스 살려. 로라스 살려.
우리 팀들 <laughs> 절로
돌아서 못 여기서.
<laughs> 다 왼쪽 갔어.
갔는데. <laughs> 우리 팀들 시바 잡으려고 다 저기 갔는데.
아니. <laughs>
<laughs>
기분 좋은
이거 트루퍼 쌉 가는 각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냥 저한테 냅두고 나눠.
기계를 없애고 싶은데.
네, 싸움 걸어줘, 싸움 걸어줘, 싸움 걸어줘.
어, 진짜, 맞을 뻔했다. 아니, 분신 안 가?
아, 이걸 맞네.
뒤에 시바, 뒤에.
좆됐다, 좆됐다.
악몽 걸렸다.
악몽 걸리고 씨발 돌아온 거 개 터졌는데, 좆됐는데? 로라스
어, 줬다.
안녕히 계세요.
죽어서 도망, 살 사람 살아야 돼, 이거. 리얼로. 진짜 리얼로 살 사람 살아야 돼.
아, 아이작 존나 귀찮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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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으려고 왔는데?
예. <laughs> 아, 너무 좋고. <laughs>
됐네.
타워 개쎄, 미친.
최강 원질.
실력 잡기. <laughs>
어, 좋아.
그렇지, 연기 한 번 더 해봐, 연기 더 해봐.
<laughs> 빙글빙글 돈다.
아, 타워 잡으면 뭐냐고. <laughs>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아, 미쳤네.
믿을 건 플로리안 뿐이다.
<laughs>
아이고, 분신.
이거 미친 짬이네, 이거.
진짜 플로리안 딜은 거의 없던 것 같은데 타워가 딜 다 했네. 안 되죠?
오.
고수인가?
20초만 더 버티면 용성감 20초만 버티면.
<laughs> 많이 버텨야 되네.
<laughs> 15초, 15초.
가슴이
안돼, 안돼.
10초, 10초, 10초.
두근거리네요.
숨 참아, 숨 참아.
10초 버티면 용성.
어? 아, 이런 미친.
아, 설마 저걸 죽나?
용성 간다, 용성 간다!
그건 아닌데.
안녕하세요.
Hello.
제발.
나도 껴줘.
아니, 뭐, 시바 꼈다.
온다.
아, 지금 우리 23.
시바 뛰었다. 또 죽으러 온다.
라라라라라라라라. 까비.
아, 아이작 개핀데.
아, 존나 아까워.
아, 아이작 개핀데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일로 갔어. <laughs> 자, 로라스 평타 한 대 임조. 아, 이젠 평타 한 대 아닐 듯.
이제 안, 이제 안.
<laughs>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카트 카트. 보자 보자 보자.
같이 가주실래요?
그 TN 혼자 솔킬이 되나? 아, 안 되겠.
일단 TN을 믿기로 초근딜에 믿는다면
아니야, 그냥 어그로라 생각하고, 애들 짠데.
아, 근데 우리 이근딜이라 딜 너무 충분하.
호자 가능. 호자 카.
아이고.
아, 지금 쓰레기 있을 것 같아.
이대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아닌 것 같아. <laughs>
성장할래요?
좋은 생각. 뭐야, 이걸 왜 60 넘었어?
이거 이제 이사벨이 테러만 가면 되겠네. 완벽하다.
아, 오케이.
저도 데려갈게요.
<laughs> 시바한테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저 엘프 옥손 전사였어?
진짜네. <laughs> 옥소원 전사한테 질 뻔.
어, 전혀 몰랐네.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와, 잠깐만, 타임, 타임.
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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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아, nice, nice, nice. 아, 디아나 뭐냐고.
시바 왼쪽, 시바 왼쪽.
안 오면 죽어요.
잠깐, 잠깐, 잠깐만.
도와주세요. 저 3중택 3스택이에요. 죽어요. 죽어요.
안 돼.
도와주세요. 아, 죽었다, 이거.
안 돼, 애들 다 온다, 이제. 도망, 살 사람 살아야 돼.
어, 진짜.
빨리 도망쳐. 이제 원딜 다 온다.
어, 나,
원딜 다 온다.
아, 큰일 났다, 이거. 방문 걸렸다.
악몽 걸려가지고 이거 짤 수는 있으려나?
내 해줄 수.
시바가 안 보이는데, 심지어.
좆됐다, 좆됐다.
<laughs> 일단 살았다.
나도 살 것 같은데, 잘하면? 살았다, 살았다.
어, 아이작 개피. 하, 너무 아깝다.
어, 마우스가 안 돌아가, 이거.
근데.
태어난 서
쓰레기 쓰려고 아주 그냥.
깨졌어, 깨졌다.
어, 뭐야.
어?
지금 언제 돌았어?
야, 이거, 씨. 또 다이브 쳐야 되나, 이럼?
아, 자, 아,
어, 다 일단. 강투 둘.
아니, 몽환충 미쳤나, 이거.
아, 아, 고수들, 고수들.
맞을 뻔했네.
아, 이글이 그냥 다 무시하고 그냥 원딜한테 왔으면 좋겠다. 아, 답답해. 왜 내한테 두고 자꾸 근캐랑 싸우는 거야. <laughs>
공지인데, 저거?
아, 어떡하지?
그러게요. 엉치면 뭐,
근데 공지면 사실,
아, 공지면
가능.
뭐, 막을만은 한데, 어.
충분하니까 그냥 갑시다, 갑시다. <laughs> 진짜 이러다가 옥손 엘프한테 죽겠다, 지겠다, 이러다.
아, 설마, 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진짜.
저거 말이 없으면 시바 안만 보고 죽겠는데.
아, 진짜, 진짜, 좀 살려, 빨리 살리러 가.
이거
아, 위로 가시, 위로 가시, 위로 가시. 그 오른쪽,
저거 차라리 분열해.
야, 티샤 히로 소리가 들린다, 씨.
오른쪽, 오른쪽, <laughs> 오른쪽 로라스 조심.
거기,
시바가 저기 있네.
오히려 좋아. 나 하나 주고. <laughs> 씨발, 모르겠다, 이거.
저거 들어갔네.
아니야, 우리 공지 개편하게 봤어, 진짜. 야, 초수도 못 박음. 정말 오리어
아, 안 돼!
하지마.
좋을지도.
오.
와우.
<laughs>
<laughs>
어, 시바 강타인데?
이것도 맞아. 또 맞아.
나도천도 맞아. 심판도 맞아. 포탑도 맞아.
어, 왜 저새끼 죽겠다.
<laughs>
<laughs> 어, 거기 조심, 조심, 조심. 튀어노자, 튀어노자. 이거 형 고립된다, 그거. 유기당함.
강투창이나 맞아라.
오!
어? 아이한테 대드면 가라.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걸?
이걸 드디어
드디어. 확인했구나.
아이작 어딨어?
이 녀석
이거.
끝났다.
드디어 성능을 보여줬구나.
아이작 약해!
아, 자 번진가?
번지 컷인가?
아이, 잠깐 안심기가 서비스. 뭐야, 죽었어.
<laughs> 개웃기네.
진짜.